이모들 안녕! 자, 오늘은 엉덩이 운동할 거예요. 하체 중에서도 가장 큰 부위 엉덩이 운동을 할 거고요. 항상 근력 운동하기 전에 폼 롤러 혹은 뭐 땅콩볼 이런 마사지 할 수 있는 기구, 뭐 바닥에서도 괜찮아요. 마사지를 먼저 해주세요. 근육을 뭉쳐있거나 조금 도태되는 근육을 마사지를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스트레칭을 해서 조금 더 부드럽게 이완시켜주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하면 훨씬 더 효과가 커요. 네. 훨씬 더요. 그래서 항상 생각하세요. 운동 전에, 본 운동 전에는 항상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꼭 해줘야 되겠구나 라고 하시면 돼요. 자, 엉덩이 운동 할 건데요. 엉덩이 스트레칭 한 가지, 마사지 한 가지, 스트레칭 한 가지 하고 엉덩이 운동 바로 시작할게요. 맛있어? 자, 폼 롤러 있으신 분들은 폼 롤러 하시고, 없으신 분들은 바닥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대로 폼 롤러 위에 앉으세요. 엉덩이 딱 깔고 앉으시고, 그 다음에 손을 뒤에 짚으실 거예요. 네. 이거 불편하신 분들은 뭐 소파에 이렇게 팔 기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다리를 반대쪽 무릎 위에 발목을 딱 얹으세요. 이 상태에서 얹어있는 다리 엉덩이 쪽으로 무게중심을 딱 싣고, 자, 앞뒤로 폼 롤러를 밀어주시면 돼요. 앞뒤로 엉덩이 면적이 크니까 엉덩이 중간을 왔다 갔다 밀어주시고, 그 다음 조금 더 바깥쪽으로 몸통을 틀어서, 몸을 틀어서 중심 실어서, 중심을 실는 게 중요해요. 힘을 실어주세요, 무게를. 그리고 좀 더 안쪽 엉덩이, 안쪽 깊숙이 똥꼬 근처까지 엉덩이 마사지 해주시고, 어깨 수그러들지 않게 어깨 쭉 뽑아주세요, 항상. 손목 불편하시면 팔꿈치로 소파 같은 데 기대서 하시면 돼요. 자, 엉덩이 윗부분도 마사지 해주시고, 너무 아프신 분들은 그냥 가만히 멈춰 있어도 괜찮아요. 엉덩이 밑에 부분도 같이 마사지를 해줄게요. 자, 반대쪽 무릎 얹어서, 무릎 위에 발목 얹어서 무게중심 실어서 엉덩이 밀어볼게요. 앞뒤로 천천히 구석구석 중간 부분 열심히 열심히 밀어봅시다. 노래가 안 나오려나 봐, 홍아. 어떡하지? 자, 안쪽, 안쪽, 엉덩이 안쪽, 엉덩이 바깥쪽. 토할 거예요? 못 끊어. 자, 엉덩이 위쪽, 위쪽. 자, 엉덩이 밑에 쪽 구석구석 밀어주세요. 평소에도 엉덩이 근육을 자주 밀어주시면, 마사지를 해주시면 허리와 연결되어 있거든요. 엉덩이 안쪽, 이렇게 골반, 이 큰 골반 안에 엉덩이가 붙어있고 허리도 붙어있잖아요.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엉덩이 근육을 잘 풀어주시면 허리 통증도 줄일 수 있어요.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폼 롤러로 마사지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폼 롤러 치우고 자, 그리고 이제 스트레칭 한 가지. 제일 좋은 스트레칭은요, 바닥에 누워서 아까처럼 무릎 위에 발목 얹어놓고, 자, 그대로 세워진 허벅지를 안아서 꽉 당겨주세요. 호흡 들이마시고 뱉는, 그러니까 초를 세도 되는데 호흡을 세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들이마시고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는 호흡에 배꼽 바닥으로 갈비뼈 꽉 조여내시는 호흡을 5번만 해볼게요. 둘, 허벅지 끝까지 당겨주세요. 당기세요. 셋, 넷, 자, 반대쪽 그대로 허벅지 하나 끝까지 조금 불편할 정도로 당기시면 이 엉덩이가 꽉 늘어나는 느낌, 엉덩이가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시면은 당연히 허리 통증 줄겠죠? 특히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 허리 아프신 분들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동작은 골반 교정도 되고 허리 통증도 잡고, 골반 교정이 되면 당연히 순환이 되니까 뒷구리도 날씬해질 거예요. 안녕? 오케이. 자, 호흡 5번. 자, 엉덩이 스트레칭하고 마사지는 이걸로 끝. 한 가지씩만 할 거예요. 자, 운동 몇 가지 이어서 할게요. 천천히 따라하세요. 처음에는 브릿지부터. 자, 누워서, 자, 브릿지 할 건데 발 뒤꿈치로 바닥을 밀어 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발가락을 들어 올릴게요. 발 뒤꿈치만 딱 대고, 딱 바닥에 대고 발은 들어 올릴게요. 자, 우리 발 뒤꿈치가 엉덩이랑 너무 가까우면 무릎이 불편할 수 있으니까 살짝 멀리. 자, 이 상태에서 발 뒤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올라갈 거고요. 어깨는 힘 뺄 거예요. 들이마시고 뱉는 호흡에 허리 바닥 누르면서 이 상태로 그대로 올릴게요. 엉덩이 후 하나, 엉덩이 만져보세요. 딱딱해요. 후. 자, 10개. 발랑말랑 후. 발랑말랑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어깨 힘 빼고 여섯. 발 뒤꿈치로 바닥을 밀어낸다는 느낌. 엉덩이 꽉 힘. 일곱. 후. 여덟. 어깨 힘 들어가시는 분들은 만세하세요. 후. 아홉. 후. 열. 자, 짧게 3cm만 내려왔다가 다시 up. 후. 하나. 엉덩이 꽉 조이세요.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버티기 10초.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배힘, 엉덩이 힘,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을 바깥으로 벌렸다가 다시 모으는 거 10개. 후, 하나, 후, 둘, 후, 셋, 홍아 이리 와. 넷, 홍 이쪽으로 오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오고. 자, 그대로 뒤집을게요. 만약에 엎드려서. 자, 이마 밑에 손 두 개 포개서 주먹을 포개도 되고요. 그냥 손바닥 포개도 될 것 같아요. 자, 상체는 힘 뺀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무릎은 벌리고요. 발 뒤꿈치는 모을 거예요. 자, 발가락 몸쪽으로 당겨놓고 내 발바닥으로 무언가를 천장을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발 뒤꿈치로 천장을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올려볼게요. 후. 자, 엉덩이 힘 들어갈 거예요. 20개, 아니 30개 갑시다. 위로 up, 후. 하나, 둘, 많이 안 올라가도 돼요. 후, 셋, 1mm만 떠도 돼요. 엉덩이 힘 들어가면 잘하고 있는 거예요. 다섯, 여섯, 후, 뱉으면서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뱉으면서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스물, 10개, 둘, 셋, 넷, 다섯, 홍아 이쪽으로 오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버티기 하나, 둘, 배 힘 주세요. 셋, 엉덩이 배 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홍아, 거의 꼈어? 엄마 여기. 여기 있지, 엄마. 꼈어. 자, 상체 똑같이 힘 빼고 발끝 포인 주고 그대로 위로 뻗어 올릴게요. 알았어? 자, 배에 힘 안 주면 허리 아파요. 배에 힘 딱 줘야 돼. 자, 그리고 바깥으로 벌렸다가 좁혀볼게요. 하나, 둘, 셋, 엉덩이 힘 느끼면서 넷, 다섯, 이것도 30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멀리 벌릴수록 엉덩이 바깥쪽이 되게 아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바깥으로 벌려서 버티기. 홍아 좀 더 비켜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천천히 바닥에 손목 대고 엎드릴 건데, 손목 대고 엎드리는 게 손목이 아프시면 팔꿈치 대고 엎드려도 돼요.
아니면 의자 위에 상체 얹어놓고 소파 위에, 아니면 폼 롤러 위에 팔꿈치 얹어놓고 하셔도 되고요. 자, 열 손가락 쫙 펴서 손목에 부담 덜 되게. 자, 무릎 쪽에 중심 실을 거예요. 손목에 실으면 손목 아프겠죠? 무릎에 실을 거예요. 손은 중심 잡아주는 정도만. 자, 그대로 무릎을 그대로 바깥으로 올렸다가 엉덩이 근육 쫙 늘어나게 내려서 다시 뒤로 킥 백. 엉덩이 꽉 조여주세요. 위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뒤로 멀리 뻗어내는 게 중요해요. 엉덩이 힘. 자, 갑시다. 15개 하나. 후, 하나. 후, 둘, 배 힘, 배 흘러내리지 않게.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몸통 정면이에요. 바닥 정면. 아홉. 후, 열. 후, 하나. 후, 둘. 후, 셋. 버티는 무릎에 엉덩이 힘들어요. 넷, 마지막. 후. 자, 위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그대로 바깥으로, 무릎 바깥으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엉덩이 조이고, 다섯, 후, 여섯, 배 흘러내리지 않게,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어머나, 홍이 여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한 세트. 우와, 한 세트 끝났다. 어머. 자, 손목 불편하실 수 있어요. 자, 손목 풀어주시고, 자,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물도 드세요. 물 마실 거야? 물 마실 거야? 자, 물 마셔보세요. 하나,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응, 맛있죠? 자, 호흡하면서 쉬세요. 큰 근육 운동이기 때문에 호흡도 힘들 거고요. 힘들어요. 엉덩이 운동을 하면서 어깨 팔도 쓰고요. 허리 운동도 되고요. 여러 군데 운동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큰 근육 운동을 먼저 하는 게 다른 부분까지도 웜업이 되거든요. 자, 아까 엄마 두 세트 나왔어. 뭐, 안 되겠죠요? 자, 이모들 화이팅! 두 번째 세트 해봅시다. 화이팅 해봐. 화이팅! 네? 아, 죄송합니다. 자, 조금만 여기 앉아주세요, 오빠. 자, 여기 책 볼까? 여기 자, 깎아. 깎아 먹을까요? 깎아. 깎아. 엄마 한 세트만 더 할게. 깎아. 오, 잘한다, 오, 잘한다. 박수! 자, 누워서 브릿지부터 다시 두 번째 세트. 자, 쉬지 않고 엉덩이를 한번 달려봅시다. 발 뒤꿈치로만 사용할게요. 자, 두 번째 세트부터 설명 많이 안 해요. 준비, 시작! 하나, 엉덩이 힘 꽉, 둘, 셋. 후, 둘, 둘. 엉덩이 꽉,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 힘, 아홉, 열. 어깨 힘 빼고, 하나. 짧게 할까? 자, 3cm만 내릴게요. 하나, 둘, <laughs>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고 홍이도 내려오고 앉으세요. 엄마 엎드릴 건데? 엄마 엎드릴 건데? 자, 엎드려서 그대로 상체 빼고 무릎 벌리고 발 모으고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슈퍼맨 상체도 올려 상관없어요. 힘 되는 사람은 이렇게 하고 안 되는 사람은 이렇게 하고.
자, 준비! 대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버티기 바깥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우, 힘들어. 자, 폼 롤러를 제가 해볼게요. 손목 아프신 분들 발꿈치 딱 대고 그대로 엎드려서 허리 쏙 들어가지 않게. 준비! 바깥으로 하나, 뒤로 후, 하나, 둘, 배 집어넣고 후, 셋, 어깨 빼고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엉덩이 집중하세요. 후, 하나, 엉덩이 바깥으로 뒤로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반대쪽 바깥으로 열고 뒤로 후, 하나, 엉덩이 열고 뒤로 쭉 수축, 셋, 넷, 배 힘, 어깨 뽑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자, 엉덩이 스트레칭 해볼게요. 한 세트 더 할 거예요. 자, 엉덩이 스트레칭. 그대로 무릎 꿇는 상태에서 상체를 바닥으로 숙이고 손은 뒤에 발 뒤꿈치, 발바닥을 잡으세요. 자, 이마 내려놓고 엉덩이가 늘어나고 허리도 이완되고 여기서 호흡을 하셔야 돼요. 들이마시면서 무릎을 가슴으로 밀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뱉으면서 무릎과 가슴이 벌어지는, 떨어지는 걸 느끼고 다리뼈를 꽉 조여내시면서 운동 중간중간 휴식 시간이 한 30초에서 1분 정도면 충분해요. 사실 호흡만 안정적으로 돌아오면 바로 시작하셔도 괜찮아요. 지금 하는 동작이 엄청나게 막 엉덩이를 막 못 쓸 정도로 강도 있는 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효과는 좋아요. 지금처럼 운동해주세요. 지금 땀 날 거예요, 다들. 2세트 끝났으면 땀 나게 운동하시고 계신 거예요. 그렇죠? 맞죠? 자, 한 세트 마무리. 물 한 모금 먹고. 물은 생수를 대신할 수 있는 건 보리차나 현미차밖에 없어요. 현미차. 그러니까 보리차 아니면 현미차. 둘 중 하나 드시면 돼요. 생수 좋고요.
저는 주로 현미차를 마셔요. 와, 이거 엄마 저리 치울래. 엄마 발 걸려서 못하겠어. 싫어. 치우지 마. 미안해. 자, 막세! 갑시다. 우와, 땀나는 거 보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땀이 주르주르 나요. 깎아 먹을래? 싫어. 깎아 싫어. 자, 알았어. 일로 와, 그럼. 일로 와. 엄마 배 위로 올라오세요. 자, 아니야? 그럼 thank you. 자, 갑시다. 어깨 힘들어가시는 분들은 만세하세요. 발 뒤꿈치로만. 준비! 하나, 둘, 셋, go! 하나, 둘, 엉덩이 꽉 조이기. 셋, 넷, 다섯, 양쪽 엉덩이 힘 똑같이 들어가는지 느끼면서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발 뒤꿈치로 바닥 밀어내면서 엉덩이 힘, 아홉, 열. 자, 짧게 3cm 내려왔다 다시 up, 후, 하나, 빠르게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버티기 하나, 엉덩이 힘, 둘, 셋, 넷, 배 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깥으로 벌릴게요. 무릎 벌렸다가 다시 모으 바닥. 엉덩이 바깥쪽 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오고 그대로 엎드릴게요. 자, 엎드려서 상체 힘 빼고 무릎 벌리고 발 모으고, 자, 그대로 밀어 올릴게요. 하나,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엉덩이 꽉꽉 짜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버티기 하나, 둘, 셋, 아홉, 올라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엄마 좀 할게. 이렇게 준비. 다 했어. 엄마 다 왔어. 자, 벌렸다가 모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디 갔어, 홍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네가 줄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벌려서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웅아, 엄마 다 왔어. 자, 엄마 이제 엎드려서 할게요. 자, 손목 아프신 분들 이렇게. 엄마 해도 되겠어? 자, 이쪽부터 할게요. 준비. 반대쪽. 자, 무릎 바깥쪽으로 뒤로 한번 후. 하나, 후, 둘, 후, 셋. 배힘 엉덩이 넷, 다섯, 여섯, 일곱, 바깥으로 뒤로 여덟, 아홉, 어깨 뽑아내고 열, 다섯 개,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마지막 다섯. 자, 그대로 접어 올리세요. 발끝 당기고 뒤로 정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엉덩이 힘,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버티는 다리 아플 거예요. 자, 바깥으로 한 번, 뒤로 쭉 엉덩이 하나, 어깨 빼고, 둘, 호흡, 후, 셋, 바깥으로, 뒤로, 넷, 후, 다섯, 배 힘 주고, 후, 여섯, 배 힘 없으면 허리 아파요. 후, 일곱, 배 힘, 뱃속 집어넣고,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하나, 후, 둘, 후, 셋. 너가 왜 목말라? 후, 넷, 마지막, 후, 다섯. 자, 그대로 접어서 발끝 당기고 엉덩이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버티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자, 무릎 그대로 꿇고 스트레칭 할게요. 마지막. 자, 손은 발 뒤꿈치 잡고 이마 바닥. 이 상태에서 호흡해요. 들이마시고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5개만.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천천히 roll up해서 up.
우와! 엉덩이 운동 끝!
홍아 끝. 안녕. 이모들 안녕.